십팔엘의 마법, 자일렉 에어프라이어. 자일렉 십팔 리터 에어프라이어로 만드는 초간단 요리들. 오븐과 에어프라이어를 하나로 자일렉 십팔엘의 마법입니다. 작은 에어프라이어로 온 가족 요리를 여러 번 나누고 주방 공간을 차지하는 두 대의 가전이 부담스러우셨습니까? 이제 걱정 마십시오. 자일렉 에어프라이어 오븐형 십팔 리터 모델명 제트 엘 이십삼 에이에프가 이 모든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넉넉한 십팔 리터 대용량 오븐형 디자인은 닭 한 마리는 물론 온 가족이 즐길 푸짐한 요리까지 한 번에 조리할 수 있습니다. 삼 단 구조로 여러 요리를 동시에 조리하여 시간 절약은 물론 오븐과 에어프라이어 기능을 모두 갖춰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합니다. 겉바속촉 치킨부터 베이킹 구이까지 뛰어난 활용성으로 어떤 요리든 완벽하게 완성해드립니다. 이제 자일렉 십팔 리터 오븐형 에어프라이어로 주방의 품격을 높이고 매일 특별한 미식 경험을 시작해 보십시오.